안녕하세요, 스티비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요, 지난번에 실업급여 신청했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? 제가 그 다음날 실업급여를 직접 신청하러 갔었을 때 제가 이러한 질문을 받았는데,
국민연금 가입하시는 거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 이렇게 묻더라고요. 아니, 나는 이제 실업급여를 받아야 돼 실업자인데 국민연금을 가입해서 돈을 많이 내면은 내가 받을 실업급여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? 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까봐 제가 지금 이 정책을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요. 바로 실업 크레딧입니다. 2016년도부터 진행된 정책인데요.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동영상 교육을 잘 시청했던 분들이라면 이 정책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제가 알려드렸던 내용에서 17페이지 저처럼 스킵만 눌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짧게 한 3분 정도로 만들 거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업크레딧이란 국민연금을 가입해서 내가 낼 금액의 자기부담금을 25%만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정책입니다. 그럼 나머지 75%는 당연히 정부가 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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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신 내줍니다. 25%만 내면 굉장히 조금 내겠네? 아, 그러면 얼마 내는 거야? 여기서 조금 아셔야 될 거는 내가 퇴사하기 전 직전 3개월의 평균 보수 월액을 가지고 연금액을 산정을 하고요. 그 연금액 중에서도 절반, 또 그 중에서도 최대 70만원까지의 금액을 가지고 연금액을 산정을 합니다. 그러면 70만원, 적어도 내가 최저임금을 받았으면 70만원으로 연금액 계산하면 되겠네? 그러면 얼마지? 15,750원. 그러면 실업급여 다음에 또 받으면 또 신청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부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. 평생 동안 딱 1년, 최대 12개월까지, 최대 12개월까지 가입기간을 늘릴 수가 있고요. 적은 금액으로 가입기간을 늘릴 수가 있고, 혹시 나는 이미 내 돈으로 이미 가입을 연장을 했어. 그러면 난 이거 신청할 수 없나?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내가 임의가입으로 냈던 그 금액을 돌려받는 건 아니고요. 내가 임의가입은 임의가입대로 진행을 하고 이 가입은 이 가입대로 추가로 중복해서 지원이 가능합니다. 즉, 나는 한 달에 1개월씩만 적립이 됐다면 임의가입을 했던 분들은 나는 한 달에 이제 두 달씩, 2개월씩 적립이 되는 거죠. 얼마나 좋은 정책이에요. 하지만 여기에서도 기준은 있어요. 누구나 다 신청하는 건 아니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업급여를 신청한 대상자들만 신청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이 하나가 또 발생을 하네요. 아니, 나는 실업급여를 받는 개월수가 최저인 4개월까지밖에 안 되는데 그럼 나는 이 실업크레딧이라는 혜택을 결국 4개월밖에 못 받는 거야? 아쉽지만 구직급여를 받으시는 분들만 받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4개월 동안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나머지 12개월 중 나머지 8개월에 대한 실업크레딧의 혜택은 다음에 혹시라도 실업급여를 다시 한번 신청하게 될 때 또 한번 신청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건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.
난 이미 늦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실업급여를 신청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받을 수 있는 다음 달 15일까지, 예를 들어서 나의 실업급여 마지막 날이 뭐 예를 들어 10월 3일이라고 했을 때 다음 달인 11월 15일까지 신청이 가능해서 그만큼 보조받을 수 있으니까 신청하시면 되고요. 다만 여기서 유의해야 할 점은 구직급여를 받는 사람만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그 다음 달부터는 받을 수 없다는 거, 그거 조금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신청은 어디서 하냐? 실업급여를 신청했던 고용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해도 좋고요. 아니면 인근에 있는 국민연금관리공단에 가셔서 신청을 하셔도 무방합니다. 두 군데 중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되세요. 이렇게 간단하게 좀 다뤄봤는데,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실업 크레딧은 되게 좋은 제도입니다. 좋은 제도고 정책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가셔서 신청하셔서 이 혜택을 꼭 받으시길 바랄게요. 들어드릴 잡소리는 여기까지고요. 부디 좋은 직장 구하셔서 저도 마찬가지고 실업 크레딧을 신청하는 날이 없기를 바랄게요. 그럼 다음에 또 한번 만날게요. 안녕.